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이번에 우리 딸이랑 함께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오게 됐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현재 일본의 건담 베이스나 건담 SIDE-F 같은 특정 매장들은 주말에나 공휴일 등의 특정 요일의 경우 추첨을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제품 구입 추첨이 아니라 입장 자체가 추첨입니다. 일본 건담 베이스 가보고 싶어요 하고 무작정 가셨다가 낭패 보시지 마시고 추첨 신청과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테니 이 영상 참고하셔서 방문 계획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본 건담베이스 .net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고 위에 보면 입장 안내에 대한 빨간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되는데 사이트 주소도 고정 댓글에 같이 달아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2025년 5월 현재는 도쿄, 후쿠오카, 신치토세 공항, 건담 SIDE-F 입점 시 사전 추첨을 실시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래 내려보면 달력이 나오고 빨간색, 오렌지색, 노란색, 파란색 등 색깔이 나와 있는데 아무 색도 칠해져 있지 않은 날은 그냥 입장이 가능한 날이고요. 빨간색은 추첨 당첨자만 입장이 가능하고 오렌지색은 15시까지 당첨자 입장 가능, 15시 이후부터는 일반 대기 입장이 가능합니다. 노란색은 13시, 파란색은 12시 기준으로 당첨자 입장과 일반 대기 입장 시간이 나뉘어져 있다는 뜻이고요. 아무래도 일본도 건프라 대기근 시대인지라 신제품 발매일과 주말, 공휴일 등의 추첨 입장을 진행 중입니다. 아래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5월 30일, 31일 방문 예정이었기 때문에 5월 19일 18시부터 25일 23시 59분까지 신청 가능하다는 내용을 보고 이 기간에 신청을 했었습니다. 매장 이름은 왼쪽 상단부터 시계 방향으로 도쿄, 후쿠오카, 신치토세공항, 건담 SIDE-F로 되어 있고요. 이제 신청하는 절차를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더 아래 내려가 보시면 신청 시 애플 아이디나 구글 계정이 필요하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버튼 누르면 로그인 절차를 지나서 이렇게 매장을 고르는 화면이 먼저 나옵니다. 방문하고자 하는 매장을 먼저 고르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이 웹브라우저에서 번역기를 쓰고 계신 상태에서 다음 버튼을 누르면 작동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번역기 안 쓰고 사이트 언어 그대로 접속하시면 되겠고요. 한국식으로 이름, 성 입력하고 계정에 등록된 이메일 주소를 그대로 쓰거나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방문할 날짜를 고르면 되는데요. 추첨 입장이 가능한 날짜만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입장 시간을 고를 수 있는데 스케줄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에 약관에 동의하고 신청을 마치면 완료되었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안내된 당첨일에 메일로 연락이 오거나 이 사이트에서 직접 당첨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다행히 당첨이 되긴 했는데 들어갈 수 있는 시간대와 순번이 제 마음대로 정해진 건 아니다 보니 방문 계획을 짜기 좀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일단 신청은 했지만 이날 부득이하게 못 갈 것 같다 이렇다면 그래도 취소 정도는 눌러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저도 추첨제로 전환하고 입장은 이번이 처음이라 당첨된 후에 방문을 못했을 경우 딱히 페널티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장담은 못하겠습니다. 당첨된 날 안내된 시간에 매장 입구에 도착해서 핸드폰으로 QR코드를 활성화해서 보여주시면 되고요. 저는 건담베이스 후쿠오카점과 건담 SIDE-F를 다녀왔는데 매장마다 입장 방법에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첨은 저만 신청해서 당첨이 되었지만 입장 자체는 동반자까지 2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딸 납작이랑 같이 입장해 봤고요.
또 입장 순서에
입장 시 구매권 같은 종이를 하나 주는데 이 코팅된 종이를 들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만 제품 구입이 가능하고 아울러 키오스크에 구매권을 가진 사람의 얼굴을 등록하기도 합니다. 실제 제품 구매 시에 동일한 사람인지 인증을 하기 위한 절차라고 하네요. 역시 최근에는 일본에도 구매 제한 제도가 있어서 1인당 하루에 결제는 한 번만 할 수 있고 제품마다 한 개씩만 구입 가능, 최대 살 수 있는 제품의 총 개수는 10개라는 규칙이 있는데요. 신제품이든 아니든 무조건 한 제품은 하나만 살 수 있고 건프라가 아니고 뭘 사든 간에 10개까지만 살 수 있습니다. 그날 결제하는 기회가 한 번뿐이라 결제 이력이 있으면 그날은 다른 걸 사시더라도 구입할 수 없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이 규칙은 현지 상황에 따라 추후에 변경 여지도 있으므로 매장 방문 시 확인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입증 받아. 아, 이거 내일 들어오는 건데 엄청 밀어놨구나.
아울러 구매 제한 때문에 상품 구매 시 일본 건담베이스 회원 가입이 거의 필수적이기도 한데요.
현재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언제나 풀리려나.
이 부분은 크게 어려움 없이 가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가보셨겠지만 건담 SIDE-F 매장 내에서는 영상 촬영은 안되고 사진 촬영 정도만 가능하기 때문에 매장 전경은 이렇게 생겼구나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렇게 저희도 매장을 돌아다니면서 당일 발매된 건담 지쿠악스의 HG 붉은 건담 구매해봤습니다. 건담 사이드F에서만 파는 한정판 제품들도 꾸준히 발매되다 보니 구경하러 가볼 가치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실제 크기의 대형 후쿠오카 뉴건담도 있으니까요. 확실히 국내 건담 베이스의 오픈런 대기줄과는 다른 입장 자체가 추첨인 점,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도 단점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일본 여행 갔다가 건담 베이스를 둘러보고 싶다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입장 순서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네가 아, 이거 사는 게 빠를까? 이게 2만 원이었나? 오,
누구야?